얼마 전에 OBD2 사용을 하면서 제가 기름 잘못 넣은 것 같아서 뜬 것 같다, 그래서 이 엔진 경고등을 지웠어요. 이거 토크로 지웠는데 요게 지웠는데 다시 경고등이 떠서 요번에는 이거를 무시하면 안 될 것 같아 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. 그 폴트 코드를 보니까 제가 전에는 그냥 이렇게 무심코 그냥 넘어갔는데 2234 이걸 보면은 산소 센서 시그널이 단락됐다고 나와요. 그래서 히터에 연결된 뱅크 2의 센서 1, 요 라인이 잘못했다고 해요. 이게 라인이 총 4개더라고요. 4개인데 여기 웹 눌러보면 이 센서에 대한 설명이 간단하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거 잘 모르니까 한국말로 보고, 여기 보면 이 히터 회로에 단락된 O2 센서 신호 회로, 이렇게 돼 있죠. 그래서 요거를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요 산소 센서를 교체해야 될 것 같고요. 비싸더라고요. 이게 정품은 한 4, 50만 원 정도 하는 것 같고, 그 애프터로 한 20만 원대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이게 대충 이렇게 보니까 요렇게 생긴 산소 센서 이렇게 설명이 다 나오더라고요. 이 토크 프로그램을 하니까. 그래서 이제 이 코드의 문제는 연료 효율 감소, 요런 것들이 엔진 성능 감소, 이게 보통 열 효율을 담당하는 코드라고 해요. 그래서 요거를 조만간 그냥 카센터 가서 갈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저렇게 전에처럼 엔진 경고등을 지웠는데 다시 뜨는 경우는 한번 카센터 꼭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단순 에러가 아니라 잘못 뜬 게 아니라 진짜 문제가 있는 거일 수도 있기 때문에 떠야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다시 한번 지워 볼게요. 다시 한번 지우고, 여기 지금 엔진 경고등이 떠 있고요. 클리어를 해서 오케이 해서 일단은 지워 놨습니다. 그래서 또 며칠 후에 또 다시 뜰 것 같은데 아마 저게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문제가 다시 발생하면 경고등이 뜰 거예요. 그래서 어쨌든 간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좀 보이니까 아마 좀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참고하세요. 에러 뜨면, 이게 지금 보면 저 안에 보이는 저 산소 센서, 요게 산소 센서거든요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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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저기 앞에, 저 앞에 보이는 거 저거, 그리고 저 안쪽에 또 보이죠. 저 비스무리하게 꽂혀져 있는 거, 저게 산소 센서라고 합니다. 저게 총 4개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3개는 눈에 보이고, 어쨌든 저 부분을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요런 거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교체가 이렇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네요. 바로 선이 이렇게 연결돼 있어서.